간만에 재밌는 유출 타임. 뭐 흥미로운 게 있다는 소문에 뭔가 싶어서 직접 파일을 뜯어본 결과 영어로는 무슨 인스터기 뭐쩌구라는데 대충 한방에 킬을 하는 상황을 의미한단다. 한국어로는 원샷 원킬로 번역되었는데 모드 이름부터가 쌍남자의 향기가 나는 부분. 추가 설명을 읽어보자면 일반 공격 즉 평타가 적중하게 된다면 남은 피통에 관계없이 즉시 처치, 즉 풀피도 한방에 죽는 뒤집개라 생각하면 되겠다. 확실히 긴장감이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무슨 모드로 내주냐에 따라 민심이 갈리겠어요.